오늘 이렇게 다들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셔서 또 식사하고 이렇게 담소를 나누게 되니 너무 좋습니다.
응. 맞다. 오늘 또 응.
그래서 제가 한 5분 스피치로
예.
네.
그 인생 여정을 찾아라는 그 주제를 가지고 그 서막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지. 박수 한번
아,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쳐요.
이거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제가
설교로 하시나?
아니 설교는 아니고 이제 읽었던 책 중에서 인생의 참 의미를 돌아보게 하는 그런 아주 좋은 책이 하나 있어서 그게 떠오르네요.
네.
옛날에 읽었던 것인데, 트리나 폴러스라는 외국 작가가 쓴 책인데 한 시간이면 다 읽을 수 있어요. 근데 그분이 책 제목은 꽃들에게 희망을, 그리고 그 그림을 그려가지고 누구나 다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러나 그걸 읽고 나면은 인생 전체가 인생이 무엇인가를 이렇게 떠오르게 만드는.
음, 음,
그래서 지금도 제가 그때 읽었던, 대학 시절에 읽었던 책인데 너무 감동을 줘서 우리 교수님한테도 그 이야기를 한번 했어요.
음,
근데 이제 그 내용의 그 핵심이 뭐냐면은 호랑 그 애벌레가 인생의 여정을 찾아가는 그 과정을 그려놓은 것이요.
음,
그래가지고 꼭 기둥이 이렇게 쫙 있는데 이 호랑 애벌레가 열심을 다해서 목적지에 이르게 되면은 우리의 상상을 부여해줘요. 돈을 인생의 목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내가 인생의 끝장에 돈을 몽땅 좀 벌어서 그러면 행복할 것이다. 또 명예를 추구한 사람은 내가 대통령이 된다 할지 국회의원이 된다 할지 되면은 행복할 것이다. 이런 상상을 하게 만들더라고요.
음.
또 성직자 같은 경우는 내가 목사가 된다면은, 내가 또 스님이 된다면은 거기에는 진정한 행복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상상하게 만들면서 거기를 이제 기둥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올라가는 과정이 수많은 이 애벌레들이 올라가다 보니까 밟고 밟히고 밟고 밟히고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밟고 밟고 올라가는.
떨어지고 막
예, 떨어지고. 참혹한 현장인 거예요. 우리 인생살이에.
인생사회하고 똑같네.
근데 호랑 이 애벌레가 올라가다가 열심을 다해 올라가다가 노랑 애벌레를 만나서 사랑에 빠져가지고 목적지를 가지 못하고 밑에 추락에 떨어져 버렸어요.
음,
그리고 밑으로.
음,
주인공이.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노랑 애벌레가 떨어졌다가 지상에 있으면서 내가 나비가 되면은 다시 저 위에 올라가서 진정으로 원하는 희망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런 나비의 꿈을 꾸고 다시 노랑 애벌레로 올라가기 시작해요.
음,
그런데 그 저자가 왜 그렇게 해도 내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모르겠어요.
음,
아, 맞구나.
음,
진짜 공감이 되는 거예요. 이걸 받고 막 죽게 하면서 아이고 죽네 <laughs> 막 이런 상상을 하게 만들어요. 그래갖고 궁극적으로 이 노랑 애벌레가 나비가 되기 위해서 올라가는데 정상에 딱 올라갔어요.
어,
올라가서 딱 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야.
음. <laughs>
그때 나는 뭔 마음을 줬냐면 내 마음속에 목사인 나에게는 내가 추구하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희망하고 스님들이 추구하는 것은 극락세계를 추구하고 이렇게 해서 열심을 다해서 수행하고 고행을 하고 믿음 생활을 하면서 일요일이면 어떤 일도 하지 않고 예배를 드리면서 성실히 살아왔는데 올라가서 보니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야. 이럴 때 오는 그 허탈감. 그러다 보니까 나비가 거기에서 이 애벌레가 나비로 확 변해요.
음.
나비로 확. 그리고 나비가 되어갖고 보니까 이 지금 애벌레들이 수없이 옛날 자기가 했던 지금 밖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막 죽이고 죽고 죽이고 죽고 난린 거예요. <laughs> 이러면서 이 나비가 인생의 여정에 인생을 아는 거예요. 참 자아가 무엇인가를 알고 초월하는 경지에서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걸 와 감동을 받았어요. 그런 후에 나도 모르게 내가 추구하고 있는 그 길이 진정한 천국이 설령 있더라도 내 나름대로 그것에 너무 고수해가지고 주장하다가 마지막에는 하나님과 뜻과는 전혀 관계없는 길을 가볼 수도 있겠구나, 인간이. 응? 그런 생각도 찾아오고 또 한편으로는 진짜 나비처럼 인생을 조감적 입장으로 바라봐야 되겠다.
내려다보는 거지.
예, 이기적인 내 주관으로 내 것만이 옳다 막 이렇게 하면서 그럴 게 아니고 먼 안목으로 크게 바라보면서 인생을 살아야 되겠다. 이런 결론을 나한테 주는 거예요. 그런데 나만이 깨달은 줄 알았더니 작년에 침묵 기도에 이렇게 포이메니아 영성 수련회라는 곳을 갔어요. 우리나라에서는 함경직 그 목사님, 그분이 또 훌륭한 분 아닙니까? 우리 그 장로교에서는 큰 어른으로 모시거든요. 근데 거기에 마지막에 대선배인 그 목사님이 나와 같은 마음들을 가져가지고 마지막 설교 마지막 마무리 이야기를 한 거예요.
어, 그래.
예. 그럼 어떻게 보면은 기독교다 보면은 배타주의적인 성향이 강하다고 하잖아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이 있다라고 강조를 하기가 쉽지.
맞아.
마지막에 이 제자들에게 나는 인생의 목회를 이미 잘못해버렸다. 왜 잘못했냐? 그 이야기를 해준 거예요. 내가 교회는 크게 세웠다고요. 교회는 크게 세우고 성도들은 많이 모았는데 진정으로 하나님이 원하는 목회를 했느냐? 내가 명예를 얻고 출세를 얻기 위해서 나를 위한 목회를 했느냐? 알고 보니까 자기를 위한 목회를 했다고 해요. 그래갖고 남들은 그걸 모르지만은 성공한 목사라고 생각하지만은 그러다 보니까 많은 장로님이나 성도 상처도 많이 줬다 해요. 안 따라오면 박살 냈다 해요. 그래야지만 성공을 하니까. 그랬는데 지금 돌아보니까 내가 실패한 목회자임을 여러분 앞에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그런 하나님이 인정해 줄 수 있는, 응? 우리가 올라가는 그곳이 만약에 아무것도 없어 버렸을 때 나타날 그것에 대해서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대영성가들이 됐으면 좋겠다. 와, 이렇게 화룡점정을 찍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얼마나 감동받는지 몰라요. 그래갖고 제가 기독교 목사사 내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이 내 안에 있는 그 연합, 일치, 하나가 된다는 것, 유니온. 옛날 수도사들이 그런 걸 꿈꿨더라고요. 예수님 죽고 난 다음에 수도사들이 그 불이 딱 들어온 거예요. 마음속에. 그러다 보니까 좀 초연해지고 마음이 좀 여유가 있어지고, 뭐라 그럴까, 인자 좀 그 뭐랄까 자기 참 자아를 찾아가는 진짜 그 발걸음이 시작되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 와서 또 훌륭한 우리 또 어르신들이고 또 선배님들의 그 담소를 들으면서도 감동을 하고 또 참 인생의 깊은 것들을 또 느끼게 해주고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아까 그 책 제목이 아까 호랑 꽃들에게 희망.
꽃들에게 희망을. 예.
그런데 이 사람.